네, 일반에서는 시기에 바로 진짜 오랜만에 하는 블레이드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감기 걸려서 말하기가 좀 어렵네. <coughs> 아! 실력은 아직 떨어지지 않았다. 하! 이렇게 느려. 오케이, 나이스. 치피 치피 오. 차파 차파 루비 두비. 오케이. 죽어. 아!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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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 퍼프는 뭐야? 아! 뭐야? Infection? 들어가 보자. Infection은 뭐야? 신기한 서버네? 뭐야, 뭐야, 뭐야. 감염. 그래, 감염을 한다는 거야? 야, 나 이딴 건 안 사. 아, 이상해. 아, 여기에 내 팬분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재미없는. 오, 새해 스핀. 어서. 어디? 아, 뭐야. 갈래.
돌아갈래요, 저. 아, 나 여기에 있어. 아, 난 여기에서 어? 이 맵이 왜 이래? 아니, 왜 어째서 나는 안 시켜주는 거야? 어째서 나는 안 시켜주는 거야? 나 방금 여기 앞에 이렇게 문이 있는 줄 알았어. 진짜 문 앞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아, 뭐야, 여기 들어가는 건가? 하는 줄 알았지만 아니었다는 점. 야, 맵 예쁘다. 타임홀? 고디. 너무 느려. 야, 너 멋있다. 아, 언제 시작해? 오케이. 우와. 하이야. 알라살라베니아. 아빠리. 빠빠리. 알라사. 왜 나를 안 시켜줘? 아니구나. 알라살라메니아. 빵빠레. 빵빠레인가? 빵빠레 지워워. 알라살라메니아 지워워. 와우, 방금 리얼크 아이 난 그 무슨 뜻인지 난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몰라. 레알크크는 내가 무슨 뜻인지도 모른다고. 와, 이러면 내가 안 보이겠지? 내가 인식이 안 되나봐. 방심하면 안 됐었나봐. 방심하면 안 됐었나봐. 아, 리퍼. 타임홀. 캐릭터 주변의 속도를 높이고 적을 느리게 하고 공을 일시적으로 멈추고 적과 접촉할 때 능력을 비활성화할 수 있는 영역을 좋은데? 어? 잠깐만. 친구 내가 좀 아이씨! 내가 좋은 거 있는 거 같이 이렇게 하면 난 좋은 검이 있어요. 어때요? 저는 좋은 검 있죠? 좋은 검이에요.
아주 좋은 검이. 아이, 친구야, 어디가? 나 좋은 검 있다고. 야, 스피드하고 싶어. 냥코나 하러 갈까? 냥코나 하러 가자. 왜 굳이 이 게임을 내가 하고 있지? 냥코 해도 되잖아. 그치? 한 번만 더 이기고. <coughs> 뭐야? 잘하는 것만 편집해서 올릴, 키읔. 응, 안 올려, 그렇게. 야! 냥코나 하러 갈까?